따르는 모집단에서, 그러니까 모집단부터 제가 표시해보면 모집단의 확률 변수를 x라고 했을 때 평균은 엠 원이고 표준 편차가 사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크기가 십육인 표본을 이미 추출, 추출하여 구한 평균이 오십이고, 자, 그럼 이 열여섯 개의 평균이 오십이니까 small x바가 오십이란 얘기고, 모평균 엠 원에 대한 구십오 점 사사 퍼센트의 신뢰 구간을 다음과 같이 하자. 마지막에 봤더니 이게 신뢰상수죠. 그럼 신뢰도가 이렇게 되려면 신뢰상수 K는 이로 두고 풀어달라는 얘기고, 그랬더니 신뢰 구간 이렇게 됐고 A부터 B까지 평균이 엠 투, 표준 편차가 구인 정규분포를 따르는 음. 자, 구분합시다. 이거 엑스 원, 엑스 투라고 할게. 얘는 그럼 평균은 엠 투가 되겠고 표준 편차가 구다. 인 정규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n. 이번엔 크기를 모르네요. 이미 추출하여 구한 평균이 육십이고 이놈의 평균 둘 구분해야 되니까 제가 편의상 엑스 원 bar, 엑스 투 바라고 할게. 이번엔 구십구 점 칠사. 신뢰상수 얘로 봐야 되죠. 얘를 C부터 D까지라고 하자. 자, 두 집합 A, B에 대해 A는 A부터 B까지 속하는 모든 엠 원, 이 사이에 있는 모든 평균을 말하는 거고, B는 C랑 D 사이에 속하는 모든 엠 투라고 하자. 교집합이 영, 아, 교집합이 공집합이 되도록 하는 자연수 n의 최소값을 물어봤습니다. 하, 복잡하다. 복잡해. 길어. 불쾌해. 불쾌한데 일단은 얘는 다 외웠니? X바. 아, <laughs> 저 표정들을 보니까 왜 이렇게 멍해 보이지? 이게 모평균의 추정 아니야? 이건데 먼저 이 편의상 이 신뢰 구간을 제가 일 번이라고 하고 이 신뢰 구간을 이 번이라고 할게. 근데 교집합이 없다라는 얘기죠. 겹치는 구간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없게 할 때 자연수 n의 최소값을 물어봤습니다. 그럼 일 번부터 제가 작성을 해볼게요. 범위를. 얘는 표본 평균은 오십이고 신뢰상수는 지금 이로 계산하셔야 되고 표본의 크기 십육이니까 여기 사고 모 표준 편차는 사라고 주어졌고, 그럼 뭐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 아닌가? 맞죠? 그럼 사십팔 이상. 아, 이게 엠 원이지? 죄송.
자, 이렇게 되겠고요. 맞지? 그 다음에 엠 투 모평균 추정해보면 얘는 표본의 크기는 모르고 표본 평균은 육십입니다. 그럼 육십, 그리고 신뢰상수는 삼으로 계산하셔야 되고 이거 몰라, 모 표준 편차는 구다 라고 했고 이게 엠 투 이렇게 되죠. 맞습니까? 그럼 제가 이걸 수직선에 한번 나타내보면 지금 결국은 너무 마지막에 집합의 표현법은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이 범위를 만족시키는 얘를 다 나열해달라는 얘기예요. 여기 있는 실수. 그리고 이 범위를 만족시키는 엠 투, 모평균 실수를 다 나열해달라는 얘기인데 교집합이 없으니까 그냥 심플하게 수직선에 나타냈을 때 그냥 겹치는 부분 없으면 될 것 같습니다. 얘는 사십팔부터 오십이죠. 맞지? 얘는 이 둘은 어디에 관하여 좌우 대칭이니? 육십에 관하여 좌우 대칭 아니야? 육십에서 이만큼 뺀 거고 육십에서 이만큼 더한 거니까 육십이면 오십오, 오십이보다 한참 이쪽에 있을 겁니다. 이쪽에서 얘를 기준으로 좌우 대칭이 요렇게 되는 거죠, 지금. 맞지? 어디만 보면 될까, 그럼? 여기만 보면 되지 않겠어요? 왼쪽. 자, 삼, 구, 이십칠 계산해 놓읍시다. 계산해 놓으면 얘가 뭐보다 커야 돼? 교집합이 없어야 되니까. 오십이보다 그냥 크면 되겠지? 그럼 루트 n분의 이십칠이 팔. 그러면 루트 n이 곱하시고 팔로 나누면 이렇게 될 것 같아. 네. 대충 때려 맞추셔도 될 것 같은데 때려 맞추면 얼마니? 안 되나? 저 계산 틀린 데 없죠? 계산이 틀린 데가 없는데 왜 이렇게 숫자가 불쾌하게 나오지? 진짜 이걸 구해야 돼? 아, 이십칠 제곱 얼마니? 칠칠에 사십구, 이칠에 십사, 이칠에 십사, 이, 이, 사, 오, 칠, 이, 구. 자, 그럼 칠백이십구 나누기 육십사 하시면 한 번 들어가고 팔십구. 이거보다 크면 되지. 그럼 이걸 만족시키는 자연수 최소값 물어봤으니까 십이겠네요. 여러분들 보기에 사 번에 있습니다. 사 번에.